4월 22일 오정말 기도회입니다. 찬송가 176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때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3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져 어제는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돌이 굴려져 있는 것을 보고 겁이 나서 막 달려가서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이 사실을 일렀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막 달려가서 무덤에 가보았습니다. 돌 문이 열려져 있는 것을 보았고, 그래서 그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리번 두리번 많은 고민을 하다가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만 혼자 남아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것, 누가 도둑질해서 간 것, 그것에 큰 슬픔으로 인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다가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에 이어서 이제 그러면 남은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만나 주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라고 기록합니다.
이 요한복음 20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 이렇게라고 시작합니다. 즉 부활절 새벽이었고 지금은 그 부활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인 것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왜 유대인들이 두려웠을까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걸 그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겠죠. 다음은 우리겠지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죠. 무슨 말입니까? 내가 부활했으니, 내가 약속한 대로 부활했으니 믿으라는 겁니다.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지금 문을 닫고 있는 제자들 중에 누가 있습니까? 베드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 의해서 예수님의 무덤에 가 보았던 베드로도 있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부활했으니 믿고 인정하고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너희가 거할 거처를 내가 마련해 놓고 너희를 그곳으로 영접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근심 두려움이 사라지는 곳, 그것은 천국 믿음, 영생 믿음인데 그게 곧 부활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이고, 그리고 너희의 부활, 제자들의 부활, 믿는 자들의 부활의 영광도 예비하셨고 성취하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미리 다 말씀해 주신 대로 오늘 다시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천국 믿음, 부활 믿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누군가, 무엇인가, 어떤 문제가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셨으니까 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근심, 우리의 두려움, 그 제목이 무엇일지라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평강을 누릴 겁니다. 평안을 누리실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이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귀 기울이셔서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셔서 평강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더 이상 문제로 인해 두려움의 문을 닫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며 기쁘고 평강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 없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자들과 같이 두려워 마음의 문, 인생의 문 닫고 사는 삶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며 기쁨이 넘치는 인생, 평강이 가득한 인생, 더불어 그 기쁨과 평강을 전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부활의 기쁨이 가득한 인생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랑하는 다움의 모든 성도들과 가족들, 오늘 하루도 부활의 믿음이 충만한 인생 되게 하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